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2023년 5월 12일 기준 르노코리아 2023년형 XM3 가솔린 1.6 기륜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41만 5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23만 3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월 37만 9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39만 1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24만 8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월 35만 2천원입니다. 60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36만 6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24만 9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월 33만원입니다. 르노코리아 2023년형 XM3 가솔린 1.6 기류는 납기일 기준 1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장기렌트 이용 시 최대한 빠르게 출고가 가능합니다. 신차드림에서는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XM3 장기렌트 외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